우리 우리 여기 하나만 찍어주세요. 이렇게 사진. 난리네 아주. 그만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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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해.
아, 너는 그냥 판대야 돼.
여기 여기.
전화번호가 먼저 있는 줄 알았는데 없어가지고 아까 아까 전화
됐어. 이제 여기 여기 서요 서. 선생님, 선생님, 얼른 오셔요.
그 선글라스 좀 벗으시면 더 좋은데 얼굴이 아예 안 나와. 예, 예.
선글라스가
얼굴이 아예 안 나와.
안 보인대.
얼굴이 안경밖에 안 나와.
나도는 그냥 찍어, 그냥 찍어, 괜찮아.
오케이. 됐습니다.
찍은 거예요?
왜 그러냐면 나만 나와. 여기다 얼굴에 나만 비쳐요. 선글라스에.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
나만 비친다는 게 무슨 뜻이야?
내가 비친다고.
아, 저기 사, 사진 찍는 분이 비친.
그러니까 얼굴이 아예 안 나와. 예, 그래서 미리 말씀드리는 거예요.
차에 넣어놓고.
저 광주에 그 지인들이 여러 명 있어요.
음.
한번 제가 뵐게요. 네. 조심히 가세요.
안녕하세요.
걸, 많이 걸 수 있죠. 걸을 만하죠.
예, 예. 선생님, 저는요, 저, 광교고등학교 나왔어요.
어, 그래요?
예.
몇 년생이에요?
육 년 광고 오예요. 예. 오십육 년에 졸업했어요. 광고를 오십육 년.
네, 그러셨군요.
예. 예. 예.
근데 서울로 가셨어?
예, 저, 저, 서강대학, 서강대학에 진학을 했죠. 서강대학 영문과 졸업하고, 육영부에가 졸업하고, 대화여고 한 삼 년 동안 영어 가르치다가, 이제 교과원 전문선을 약중 문학.
차 어디 있어요? 응? 차, 차. 그 앞에 조심히 가셔. 조심히 가.
예.
운전 조심하시고. 무슨 뭐 생 이별하는 것 같아. <laughs> 이거 앞에 보시, 앞에. 여기, 어, 우리 하나 여기 앞에 보세요. 하나, 둘. 찍었어요? 생 이별하는 게 조심히 가세요. 전화 저기 해가지고 통화 좀 해요. 전화 드릴게요.
아, 이거 한번 찾아뵙겠습니다. 네.
조심히 가세요, 선생님.